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 기자입니다.
네, 헤럴드 경제과학 전문기자 김태열입니다.
자, 유튜브에서 국내 첫 시도하는 거죠. 국내 십 대암 명의 리스트 세 번째 간암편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간암 최고, 아무한테 얘기한 게 아니고 간암 최고 명의들에게, 저번 시간에 우리 간암 최고 명의들에게 본인이나 가족들이 간암에 걸렸을 때 누굴 찾아갈지 추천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비수술 분야에서 가장 많은 추천을 받으신 바로 세브란스 병원 간암센터장이신 김도영 교수님이셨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예, 세브란스 병원 직접, 직접 찾아왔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김태열 기자님, 우리가 직접 우리 교수님 옆에 계시죠?
예, 예. 음, 예.
직접 조사를 하셨습니다.
교수님, 김도영 교수님, 일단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김도영 교수님은 연세암병원 현재 간암센터장 맡고 계시고요.
네네.
소화기 내과 교수님이십니다.
네.
만 사십구 세이신데, 어우, 이 간암 비수술 항암 분야에서 가장 많은 추천을 받으셨는데, 이제 만 사십구 세세요.
네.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이게 사십 대가 네, 대개 오십 중반 돼야 되는데.
예, 굉장하십니다, 진짜. 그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을 다 제치시고 최고 그 추천을 받으신 명의에 오르셨습니다.
네네. 네네. 그 이유를 한번 조사한 것 좀 알려주십시오.
김도영 교수님은 그 현재 간암이나 C형 간염 등 이제 간질환 연구와 관련해서 다국적 임상 시험을 주도하고 계시고요.
네. 네네.
각종 이제 간질환과 관련해서 약 한 삼백오십 편 이상의 논문을 발표한 연구자로도 유명하십니다.
와, 엄청나네.
삼백오십 편. 엄청납니다. 예.
와.
또 이제 방사선 종양학과와 간담췌외과 등과 협진을 통해서 이제 간암 치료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임상 성-, 성적을 보이고 계시고요.
네네. 네네.
또 이제 간암, 간염에 대한 예방과 조기 발견을 위한 정책도 제시하시면서 간질환 예방에 노력하고 계십니다.
알겠습니다.
예.
일일이 확인하셨죠? 삼백오십 편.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뭐 그 각종 뭐 가-, 대한소화기학회 재무이사 뭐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일일이 다 드릴 수가 없어요.
네. <laughs> 네. 네네. 아. 네네네. 네, 무엇보다 총무이사를 역임하셨군요.
간암학회 총무이사도 지금 여기 계시고 홍보이사도 계시고
네, 지금 홍보이사로 계십니다. 자, 간암 비수술 명의들이 믿고 맡기는 의사분으로 많은 추천을 받으셨습니다. 일단 축하드리고요.
최다 추천. 예.
네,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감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십 대암 명의가 추천한 명의 간암 분야에서 제가 비수술 분야로 정말 생각지도 않게, 어, 명의가 뽑은 명의로 선정이 돼서 너무나 기쁜 마음이지만 한편으로 잘 아시듯이 간암 분야의 명의가 너무나 많습니다. 네, 그분들을 어, 뒤로 하고 제가 일 등이 됐다는 그 사실이 기쁘긴 하지만 너무나 송구스럽고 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어, 제가 부족한 부분이 좀 나이도 많지 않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부족한 부분이 아직 많고 경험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렇게 좋은, 어, 추천을 해주셔서, 어, 지금 부족한 부분을 더 보완해서 더 좋은 의사가 되라, 이런 뜻으로 알고 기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아,
저희들이 사실 폐암 명의도 사십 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 그렇죠.
그래서 이게 좀, 어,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음.
특히 간암 분야도 사실 유명한 사람 많았지만 다 정년퇴임을 많이 <laughs> 하셨습니다.
엄청 많, 많으시죠. 예.
네네.
기존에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은 명의라고 알려주신 분들이 주로 뭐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대, 심지어는 뭐 칠십 대.
네네. 맞습니다.
근데 또 너무 오래된 자료라서 저희가 이번에 취재한 거는 정말, 정말 이천이십일 년 베스트 닥터 동료들이 추천한, 예.
네네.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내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또.
그래서 김도영 교수님 추천이 되셨고요.
네네.
요즘 뭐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진짜 그 정말 많은 활동들을 하고 계신데 일단 몸, 몸이 진짜 열 개라도 모자라실 것 같아요.
네네. 와.
그 근황이 어떠신지 좀 간단하게.
네네.
네, 어, 아까 소개해 주셨지만 학회 쪽으로는 제가 간암학 홍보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 여러 가지 활동이 많이 위축이 돼서 뭐 홍보이사로서 역할을 다 못한 좀 아쉬움이 있고요.
네네.
학회 쪽으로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 저희 병원 쪽에서는 아까 소개해 주셨지만 간암센터장을 또 작년 어, 시월 달에부터 맡고 있어서, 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어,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각종 원내 활동이 많이 위축이 돼가지고, 예, 제가 센터장으로서 좀 역할을 못하고 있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하지만 다행히, 어, 바깥 활동을 조금 못하는 바람에 내부적으로 조금, 어, 뭐 저 개인적인 연구로도 좀, 어, 어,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진료에 더, 어, 어, 힘을 쏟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게 수술 쪽과는 달리 이제 비수술 분야는 워낙 너무나 많아서 사실은 저희들도 헷갈리는 건데요.
네.
자, 소화기 내과에서 간암의 치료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환자가 대상이고 또 치료효과가 어느 정도인가요?
네. 네. 예. 네.
네.
대부분 암 치료를 이제 종양내과 선생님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폐암도 아마 종양내과 선생님이었던 것 같은데, 어, 이 간암은 조금 특징적이게도 이게 스펙트럼, 질환이 스펙트럼이거든요.
네네.
간염에서 시작해서 간경화, 그 다음에 간암, 이런 순서대로 밟기 때문에 그냥 무턱대고 간암이 걸리는 환자가 거의 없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소화기내과 간질환 보는 선생님들이 관리하고 있는 간염 환자들, 또 간경변 환자들, 그 중에서 간암이 생기기 때문에 그 환자들을 뭐 그냥 계속 이어서 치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음.
네, 그래서, 어, 간암의 비수술적 치료라고 하면은 어, 물론 수술이 제일 중요한 치료가 될 수도 있지만 수술이 안 되는 환자들에 대해서 또 이제 내과 의사, 소화기 내과 의사로서 여러 과들 다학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 중에 아까 말씀하신 방사선 종양학과 선생님이라든지 또는 영상의학과 판독하는 거 사진, 그다음에 intervention 시술하는 거, 그다음에 뭐 어, 영, 어, 뭡니까?
아. 네네. 음. 음. 네.
병리학과라든지 여러 과를 이제 하나의 그 연주회를 한다고 오케스트라의 지휘자 입장에서 가지고 네, 어떤 치료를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지를 이제 판단하고 이제 치료를 부탁하는 측면이 많고요.
아, 지휘자시네. 네. 네네.
실제 그 내과, 소화기내과 어, 선생님들이 치료를 분-, 담당하는 분야는 이제 항암 치료가 되겠죠. 약물 치료. 네, 또 뒤에 질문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새 최근에 항물, 저, 이제 뭐야, 저 항암 약물 치료가 많이 발전을 해서 실제 우리가 이제 직접 치료하는 건 약물 치료가 되겠습니다.
음. 네네. 음. 아, 색전술은 또 영상의학과.
색전술은 이제 영상의학과 선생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간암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뭐, 이 간암, 그 저희가 이제 뭐 한국인들에게 간암이 위암하고 폐암 다음으로 많은 암이죠.
그렇죠.
네네.
네.
예, 많이 발생하는데 간암이 이제 얼마나 위험한 암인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고요.
예.
또 최근에 이제 한국인의 간암 발생 추세가, 발생 추세가 알코올성에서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많이 이제 이어 넘어왔는데 추세가 어떤지, 어떤 특징점들이 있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맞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네.
네네.
옛날에부터 우리나라 간암 왕국이라 그랬었거든요. 그 이유가, 네, 간암이 지금은 뭐 순위가 조금 내려와서, 어, 남성에서 한 사 위, 발생 건수에서는 사 위, 여성 한 육 위 정도 되는데 그 치명률, 사망률에 있어서는, 어, 폐암이나, 어, 또는 췌장암 다음으로 높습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한 번 걸리면, 어, 대부분 환자들이 일, 이 년 살기가 힘든 그런 아주 사망률이 높은 치명적인 암입니다.
어, 네.
그 우리나라 간암이 많았던 이유는, 어, 당연히 비형 간염 옛날에 팔십 년대 많았기 때문이고요.
네.
지금도 오십 대, 육십 대 중에서는 간암으로 인한 그 사망률이 제일 높은 그런 암입니다. 왜 이제 뭐 췌장암이라든지 폐암은 칠십 대 넘은 고령 환자들이 많지만 간암은 오십 대, 육십 대 한창 직업, 직업 활동을 하고 경제 활동을 하는 인구에서 사망률 또 발생률이 제일 높은 게 간암이기 때문에 그만큼 심각하고, 또 조사된 바에 따르면은 이 암으로 인한 그 지출 있잖아요.
음. 네네. 음. 네네.
어, 의료비 지출이라든지 뭐 이런 지출에 있어서도 간암으로 인한 사회경제적인 지출이 제일 높다고 알려져 있어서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서 간암이 굉장히 무서운 암이다.
음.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 제 나이 때 되면 한 오십 대 한 초반 정도가 정도는 보면, 보면은 고등학교 때쯤 국가 백신으로 이제 간염 백신 다 맞았거든요.
네네.
네네.
이런 분들도 간염 보균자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예방접종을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팔십 년대부터 예방접종을 해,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지금 비형 간염 보유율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팔십 년대는 팔 퍼센트나 됐는데 지금은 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네네.
젊은 연령 십 대, 이십 대는 영 점 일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한 이십, 삼십 년 지나면 우리나라도 간암이 많이 줄, 줄어들겠지만 지금은 예전에 간염, 어려서 간염 걸렸던 사십, 오십 대, 육십 대가 아직도 간염 보유자가 많기 때문에 간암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음. 네네.
아까 참 그 지-, 비알코올성 지방간 말씀하셨는데 예전에 또 중요한 간암 원인 중에 하나가 알코올성 간암이었거든요.
네네.
술을 워낙 많이 드시기 때문에.
네네.
근데 지금은, 어, 술 소비량이 뭐 지금도 많긴 하지만 예전보다 줄었고 대신 비알코올성 지방간, 그러니까 당뇨병, 뭐 비만, 고지혈증 이런 거에 동반해서 비만하고, 어, 지방간이 생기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음. 네.
성인 열 명 중에 일곱 분이 지방간이니까 거기서 지방간에서 지방간염, 간경화 거쳐서 간암이 생기는 비율이, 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아.
근데 서양처럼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전엔 지방 그러면 그 지방간 그러면 그거 그냥 질환도 아니다 뭐 그렇게 이제 취급을 받았는데 또 지방간이 또 그렇게 크게.
그렇죠. 예. 최근에 또 코로나 때문에 체중이 늘면서 확진자가 늘, 확진자가 늘면서 지방간 환자가 많아졌.
네. 아. 네네. 아, 이게 비수술 분야의 최신 치료 트렌드 좀 알려주십시오.
네. 네. 어, 최근 들어 그 비수술적 치료법에서 조금 많이 발전된 분야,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내과 의사들이 직접 치료하는 그 약물 치료인데요.
네네.
네, 뭐 다른 암종에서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면역 항암제 시대가 왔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어, 간암은 사실 항암제라고 할 만한 게 딱히 없었는데 이천칠 년도 그쯤에 이제 예, 어, 다국적 제약회사에서 표적 치료제라고 하는 게 이제 개발돼서 그게 한 십 년 이상 지금 독점적으로 이제 사용되어 왔는데, 음, 뭐 그 효과라든지 부작용을 뛰어넘는 면역 항암제가 아, 우리나라에서도 한 삼 년 전, 삼 년 전부터 지금 사용되고 있고 계속 임상시험 중에 있어서 더 그 효과가 뛰어나고 부작용이 적은 약물들이 지금 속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네네. 맞아요. 그때 개발했죠. 네. 네네. 네네. 어. 네네. 네네. 근데 생각보다 면역항암제 효과가 좀 떨어지는, 그러니까 다른 폐암에 비해서 이제 그래서 그게 아쉬운데요.
아, 맞습니다.
그게 혹시 뭐 다른 트렌드가 혹시 있습니까?
네. 아, 그래서 이제, 어, 다른 암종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면역 항암제 단독으로는 효과가 좀 떨어진다는 그 얘기들이 있어서 지금은 어, 병합 치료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기존의 표적 치료제 플러스 이 면역 항암제를 같이 병용 치료하면 효과가 더 우월하다.
어. 네네.
이런 것도 지금 임상시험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